하나, 둘, 셋, 넷.
어, 어렐레.
어차피 우승은 전북이었다.
응.
맞지, 맞지.
아, 그래?
K리그 시작할 때 우승팀을 정해놓고 시작하나?
<laughs> 전북현대 화이팅!
자, 먼저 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어, 어렐레. 어, 어렐레. 어, 어렐레. 어, 어렐레. 어, 어렐레. 어, 어렐레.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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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안녕하세요. 저는 초록색 심장을 갖고 있는 전서희입니다.
응, 응,
안녕하세요. 전주성의 승리요정 전주, 전북현대 팬 양주입니다.
응. 이제 이십일 시즌 어, 전북 현대가 이제 우승을 차지했잖아요. 요번에 몇 번째 우승인가요? 아홉 번째요?
말로 하지 않겠습니다.
아.
<laughs> 예.
어, 아홉 번째 우승을 경험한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좋고요.
응, 응, 음,
행복하고 선수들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어차피 우승은
음, 응.
맞지, 맞지.
전북이었다.
아, 그래?
이거 인정, 이거 인정. <laughs> 반박 불가.
그런가요?
저는 진짜 솔직히 못할 줄 알았어요. 못할 줄 알았는데 진짜 말했듯이 어차피 우승은 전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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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는 치고 올라간다. <laughs> 결국 뒤집기 성공했고 저희 캡틴 홍정호가 우는데 저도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음, 음, 어, 음.
같이. 진짜 그냥 뭔가 되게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매년 우승을 경험하는 팬들의 심정은 혹시 어떤 기분인가요?
특히 너무 당연하다 싶으면서도 진짜 좀 자랑스럽죠.
어, 음, 음,
어디 가서 나 전북 팬이야 이렇게 말하기 진짜 자랑스럽고 이거는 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그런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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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K리그 시작할 때 우승팀을 정해놓고 시작하나?
음.
뭐 그런 기분?
하위권에 떨어진 전북 현대를 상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응? 한 번도 없는데? 언니 있어요?
아, 없지, 없지, 없지.
<laughs>
없.
해본 적도 없고 앞으로 그런 상상을 할 시간도 없을 것 같네요.
응.
<laughs> 어.
어, 응, 응,
만약에 뭐 선수들이 갑자기 다 같이 부상이야. 그러면 뭐 가능할 수도 있.
<laughs>
응. 뭐 그러지 않는 이상은 그럴 일이 없다.
다 같이 부상.
맞아.
예.
어, 지금 선수 자체가 단체로 부상당하거나.
네, 아니면 다 같이 훈련하고 있는데 거기에 막 폭탄이 떨어진다거나 <laughs> 그런 게 아닌 이상.
이제 이십일 시즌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어쨌건 전북이 우승을 했지만 뭐 팬으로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팬으로서.
아, 일단 그 울산현대가 그 푸른 파도 맞죠?
응. 음.
이 제목.
아, 뭐 다큐멘터리 그런 거.
예. 예, 예.
예, 예.
음.
그거 다들 재밌게 본다고, 그러니까 타팀 그 팬들도 재밌게 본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도 봤어요. 예, 저도 봤어요.
근데 저는 사실 한 번도 본 적은 없거든요.
어.
나도.
음.
근데 그거 이렇게 전북 팬들도 다 많이 보고 있고,
음.
음.
근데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했으면 좋겠다, 막 이렇게 다들 말하니까 막 저희도.
음. 음. 음.
그런 컨텐츠?
음.
이런 거를 좀 더 다양하게 그리고 좀 진짜 이제 선수들이랑 팬들이랑 만날 수 있, 있지도 않고 다 비대면으로 되고 있는데 유튜브나 이런 거를 좀 잘 활용해서 우리가 좀 더 친근감을 느낄 수 있도록 선수들한테 그런.
음. 음, 음, 음. 나만의 엠브이피 선수를 한 명 뽑는다면 누구를 뽑?
저는 백승호 선수요.
응,
중원에서 아주 잘해주셨다고 생각해요.
응. 어, 그래요? 음,
저도 백승호 선수요. 어, 이런 이유보다는 초반에 아, 제가 애초에 백승호 선수를 좋아했었어가지고 초반에 왔을 때 부진한 모습을 보고 진짜 너무 속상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점점 폼 찾아가고 점점 잘하는 모습 보니까 앞으로의 미래도 너무 창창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되게 엄마도 아니지만 엄마가 애 키우는 <laughs> 그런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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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쿠니모토도 그 창의적인 패스라고 <laughs> 아까도 하잖아요.
어, <laughs> 어, 어.
어, 왜 줬다죠? 했는데 그게 <laughs> 예.
어, 연결이 되고, 어. 어, 올 시즌 최고의 명경기를 뽑는다면 어떤 경기죠?
저는 울산과 전북 했을 때 우리가 삼 대 이로 이겼던, 그리고 그 인류 최고의 결승골로 진짜 그 추가 시간에 한 골 넣고 삼 대 이가 됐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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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날 직관했거든요.
아, 가셨구나.
아, 그럼 이제 절대 못 잊는다 이거.
진짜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laughs> 어, 예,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그때 언니랑 조카랑 남동생 이렇게 데리고 갔는데 다 같이 완전 전북에 빠져버리는 그런 일이 벌어졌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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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마지막 경기 꼽고 싶어요. 네, 아무래도 우승을 결정지었던 경기고 또 라이벌 이제 일, 이 위 다 거의 일 위 다툼을 하고 있었잖아요.
마지막 경기. 어, 음, 음,
그때 전반까지만 해도 저희가 이제 지고 있는 저희가 이 등인 상태였었으니까 전반까지만 해도 근데 이제 후반에 저희가 또 두 골을 넣게 되면서 우승을 하게 된 거라서 저는 마지막 경기가 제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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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반에는, 아니, 그러니까 전반까지 지고 이 위는 아니었고 우리가 일 위긴 했죠.
예. 아,
아, 거기가 이 대 영이고 우리가 빵 대 빵이었으니까 거기가 그만.
아, 근데 그 순위는 우리가 일 위였어.
아, 진짜?
네.
맞아요.
아, 진짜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울산이 이겨도 우리가 비기거나 이기면 우승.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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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맞아요. 음,
근데
근데 뭔가 분위기가 전반까지 봤을 때, 아, 뭔가 질 것
예.
어,
같은 그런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었어, 진짜.
<laughs> 음, 진정으로 생각하는 라이벌 팀이 있다면 어떤 팀이 있을까요?
어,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수원이요.
네. 어, 수원이요?
<laughs>
수원 에프씨인가요? 수원 삼성인가요?
수원 삼성이요.
어, 이유가 있나요?
저, 저 진짜 솔직히 자부심을 너무 갖고 있어서 <laughs> 응원도 당연히 전북이 탑일 거라 생각했거든요.
예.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친구 중에 수원 삼성 팬이 있는데 제가 자꾸 이제 전북 자랑을 하니까 그 친구가 수원 응원은 수원이지 이러면서 영상을 보내줬는데 와 진짜 장난, 아니, 솔직히 반박 못 하겠더라고요.
어, 예. 어, 예. 음, 어, 그래요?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음,
그때 친한 친구인데 계속 이렇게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친구랑도 경쟁 구도가
음,
음.
살짝 잡히면서 어, 수원?
어, 음.
어? <laughs> 약간
<laughs> 음.
굳이 뽑으라는 거죠?
<laughs> <laughs> 아, 없다, 없다.
어, 그렇죠. <laughs> 예. 아, 원래 생각하고 계신 라이벌 팀이 있으신가요?
어, 아, 아, 저는 사실 저희 라이벌은 전북현대의 라이벌은 전북현대다라고 말하려 했거든요.
예. 예. 어, 어, 이유가 뭔가요?
원래 나 자신과의 싸움이잖아요.
예.
아, 띵언이다.
<laughs> 어, 아, 이거 명언이네. 예, 예.
네, 나 자신과의 싸움이듯이 네, 전북현대는 전북현대와의 싸움.
음, 음. 음, 음,
한계를 넘어야 한다. 한계를 뛰어넘자.
나 자신을 넘어라.
음.
어, 그거야. 그거야.
그러니까, 어, 근데 어쨌건 이 질문 자체가 만약에 굳이 뽑으라고 하면은.
그거야.
<laughs> 이거 찐이다. 이건 진짜, 진짜 반응이다, 이거는.
예.
울산현대라고 말해야 되나?
음, 음,
아, 그래. 그 울산현대죠.
음.
네.
혹시 전북 팬들에게 있어서 가장 듣기 싫은 키워드는 뭔가요?
솔직히 말하면은 그거지.
예.
매수.
매북.
음,
언제적 얘기를.
<laughs> 아니, 그것도 그렇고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어디에 올리기만 하면은, 근데 솔직히 전북 견제하는 세-, 사람들이 제 주위에 은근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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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예.
제가 뭐 다른 팀 욕을 올린 것도 아니고 그냥 전북 경기 올렸는데
음.
음,
스토리 답장으로 응 매수, 응 매북 이렇게 오니까 그게 좀 많이 속상하더라고요. 네.
음,
하, 좀 속상합니다.
음, 음, 음,
저도 사실 저는 다른 팀들 그 비하하는 이름으로 안
음,
음.
부르거든요.
음,
저는 이 매북이랑, 매북이라고 부르는 게 너무 싫기 때문에.
음, 음,
그 기분을 아니까, 그런 소리를 들을 때의 기분을.
응, 응.
음.
근데 참 재밌나 봐요.
<laughs>
<laughs> 자, 이제 인터뷰를 끝으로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있다면 한 말씀.
내년에는 이건 저와의 다짐, 직관을 진짜 더 많이 다니고 싶고, 아니 더 많이 다닐 거고, 무조건 승리 요정이 돼서 전북을 지금보다 더 강팀으로 <laughs> 제가 보는 경기는 무조건 승리, 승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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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승리로 이끌고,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K리그 팬이 아닌 분들도
승리.
음,
K리그의 묘미, 매력, 매력을 꼭 저처럼 발견하실 수, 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진짜 K리그도 정말 매력적인 리그거든요.
음, 음,
전북현대 선수들 너무너무 고맙고 정말 자랑스럽고요.
음,
이제 이적 시장이 시작되는데 너무너무 아끼는 선수들을 보내주는 건 참 아쉽겠지만 저희는 이렇게 매년 이 아쉬움을 뒤로 하고 또 우승으로 이끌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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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년에도 더 열심히 전북을 사랑하고 전북을 응원하겠습니다.
음,
전북현대 사랑합니다.
음.
전북현대 화이팅!